야, 우리 고객님이 기다리는 시간을 또 1분 1초를 아껴드리기 위해서 지금 벌써 기사님 와서 계십니다. 제 마음이 급해도 저희가 또 할 일은 해서 보내야겠죠. 이 차량은 제가 엔진오일 교환하면서 봤을 때는 누유 부분도 전혀 발견되지 않았고요. 보증이 6개월까지 기본 보증이 됩니다. 그래서 고객님이 타시다가 혹시라도 이상이 있으시다면 저희 마이드림카에서 끝까지 책임을 지고 이상 있는 부분들에 한해서는 기본 성능 보증을 받으실 수 있게끔 다 도와드릴 겁니다. 오늘 차량도 제가 이렇게 시운전을 하고 있지만 저희는 항상 말씀드리죠. 매번 다른 분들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오늘 또 새로운 에피소드를 갖고 또 새로운 차종을 갖고 저희한테 요청을 해주시기 때문에 이 고객님들의 한 분 한 분을 최선을 다해드리기 위해서 똑같은 일이지만 변함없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 오늘 고객님이 차량을 구매하시면 사실상 몇 년에 한 번씩 차량을 구매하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한 번 더 꼼꼼하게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뒷 라이닝 상태가 안 좋아서 라이닝까지도 다 교환을 해드렸고, K5 3세대 모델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차량이 이상 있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뭐 고질적인 부분도 많이 없고 이상 있는 부분은 저희가 끝까지 책임지겠다라고 꼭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실질적으로 고객님이 타셨을 때는 크게 돈 들어갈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어때요? 이 정도면?
역시 K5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게요. K5는 정말 만만합니다. 지금 그래도 금액대도 많이 저렴해졌고요. 오늘 고객님은 연체 이력 때문에 고생이 많으셨지만 저희가 금리 부분까지도 고객님 입장에서 최대한 낮게 설정을 해드렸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 조금 더 부담을 덜 가시게끔 노력을 많이 해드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